여러분, 우리가 처음 믿음을 가지게 되었을 때 그 감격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시는지요? 내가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고백하게 되고 이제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살아가게 되었다는 그러한 아름다운 마음들이 내 삶을 채웠던 그러한 경험들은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의 연수가 채워질수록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신앙의 현실이 그리 아름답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발견하게 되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는 교회들이 무너져 내리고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신앙인들이 손가락질 받게 되는 그러한 모습들, 어쩌면 동일한 신앙을 가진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에도 그리 아름답지 못한 모습을 보면서 처음에 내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가졌던 그 감격과 그 기쁨을 상실하게 되는 때도 굉장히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무너졌는가 하는 한탄이 우리 마음속에 생기는 것도 사실일 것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왜 이럴까? 우리 신앙인들이 왜 이렇게 무너졌을까 하는 것들에 대한 다양한 원인 분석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사실일 텐데, 여러분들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여러분들의 믿음이 무너져 내리는 이유, 또한 우리 신앙의 동료들의 그 믿음이 무너져 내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의 생각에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어쩌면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 가장 강력한 힌트를 주고 있는 것이 아닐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대사회의 현실이 그것을 분석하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배경이 되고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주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며 누가복음을 함께 읽고 있는데요. 오늘은 3장 3절부터 6절까지를 읽게 될 텐데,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무너져 내리는 이유, 우리 모두의 신앙이 무너져 내리는 이유가 무엇일까 하는 힌트를 한번 여러분 생각하면서 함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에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세례자 요한에게 내리게 되어서 그가 세례를 베풀게 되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가 살아가게 되었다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례자 요한에 대해서 어렴풋하게나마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지요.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한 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그 소리가 되어 주님의 오실 길을 말씀으로 또한 세례를 베풀므로 준비한 자라는 다양한 이미지를 우리가 세례 요한을 통해 발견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이 말씀은 세례 요한을 이 이사야서가 말하고 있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규정하면서도 단지 그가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라고 규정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표현을 한번 잘 보시면서 제가 다시 3절과 4절을 읽어드릴 테니까요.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다. 그것이 누구겠습니까? 바로 세례 요한이라고 규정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세례 요한이 지금 외치고 있는 말의 대상이 누구인가 하는 것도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거든요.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는 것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인 요한이 외친 말인데 그 말을 누구에게 외치고 있습니까? 바로 너희라고 불리는 자들에게 외치고 있다는 거예요. 4절을 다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라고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세례자 요한의 역할은 분명한 것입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인 것은 분명해요. 그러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요한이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 모든 일을 홀로 담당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의 그 목소리를 듣는 너희라고 불리는 모든 사람들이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해야 하는 사명을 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도요, 그리고 그 목소리를 듣게 되는 모든 사람들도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해야 하는 동일한 사명을 짊어진 자들이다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세례 요한에게 그 모든 역할을 투영하고 있지 않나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그가 주의 오실 길을 예비했다는 그 모든 역할을 요한에게만 맡겨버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비극적인 것은 무엇인지 아세요? 어쩌면 우리가 성경을 통해 어렴풋하게나마 알게 되는 요한의 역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라는 그 모든 역할을 요한에게 맡겨버린 것과 똑같은 현상이 우리 시대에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다시 오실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해야 하는 주체로서의 나 자신일 텐데 언제부터인가 나 자신이 그 역할을 누군가에게 맡겨버리기 시작했다. 가장 가까이에서는 목회자들에게 맡겨버렸고요.
또한 조금 멀리 있지만 신학자들에게 그 역할을 맡겨버렸고요. 어쩌면 사회적으로 또한 종교적으로 굉장한 영향력을 가지는 사람들에게 그 모든 역할을 맡겨버렸다는 것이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우리를 초대하며 너희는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라고 그 길로 초대하고 있는데, 그 사명으로 초대하고 있는데 우리는 언제부터인가 그 사명을 소수의 사람들에게 맡겨버렸다. 마치 중세 기독교가, 중세 가톨릭이 성직자들에게 그 모든 역할을 맡겨버린 나머지 성직자들의 타락에 이어 교회가 함께 타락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시대에도 누군가에게 그 일을 맡겨버림으로 모든 이의 신앙이 함께 무너져 내리는 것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 신앙이 공허한 이유, 내 신앙이 무너져 내리고 한국교회가 무너져 내리며 우리 모두의 신앙이 무너져 내리는 이유가 저는 바로 거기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분명히 선구자일 것입니다. 앞선 사람일 것입니다. 우리 시대로 말할 것 같으면 목회자일 수도 있고 신학자일 수도 있고 굉장히 중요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여러분들을 지금 초대하고 있다고요. 함께 그 길을 준비하자고 초대하고 있는데 언제부터인가 그것은 목회자의 역할이라고 신학자의 역할이라고 나 스스로의 어깨로부터 그것을 벗어버리고자 하는 우리의 모습 때문에 우리도 어찌할 방법 없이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는 우리의 신앙을 다시 돌이켜볼 겨를도 없이 그저 그렇게 흘려보내고 있는 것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경험했던 그 아름다운 감정들, 또한 그 은혜들, 그 기쁨들, 평안들, 어쩌면 그것이 지켜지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지켜나가야 하며 내 마음으로 다시 오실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해야 한다는 사명을 나 스스로 팽개쳐 버렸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분명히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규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은 요한만의 일이 아니라 모든 이의 일이었다 하는 것이지요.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만의 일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의 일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세워가야 하고 함께 아름답게 만들어가야 하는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함께 할 때에 무너져 내렸던 우리의 신앙을 다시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지 않을까요? 다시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지 않을까요? 다시 그 감격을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맡겨진 이 사명을 묵상하게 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사순절이라는 이 귀한 절기를 허락하셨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절기를 보내며 그렇게 누군가에게 맡겨버린 사명을 다시 되찾아오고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가 되어 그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그 길을 따라가며 우리의 신앙을 다시 올바로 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삶으로 온전히 주님 앞에 다가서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